자, 오늘은 오늘 뽑은 레온을 가지고 솔로 showdown을 돌아볼 건데, 어? 너네 뭐하니? 내 밥이 돼줄래? <laughs> 고맙다. 벌써 세 살, 네 살. 저 누구야? 야, 미쳤어? 내 거야. 미쳤어? 아씨.
A few moments later.
아, 오반데? 아, 개오반데? 아! 자, 제대로 해보자. 똑같, 뭔가 똑같은 자리 또 생긴 것 같은데? 박스는 좋구요. 민석이 나한테 그 퍼, 퍼지는 탄으로 쏠려고 그러지? 다 알아, 새끼야. 응, 안 맞아. 응? 어, 맞네. 빨리 깨봐. 빨리 깨봐. 넌 죽었어. 넌 죽었다, 임마. 자식이 어디 장난질이야? 응? 자식이 말이야. 민서가 사람 봐가면서 장난해. 먹잇감을 포착하고. 오케이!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. 네 명? 아, 새끼야. 아, 조금 멀어. 이게 스타파워가 없어서. 에라 모르겠다. 어, 어, 어. 도망갈 것 같을 때 지금이니? 미안하다. 나머지는 어딨지? 오, 뭐야? 나머지 한 명이 왜 안 보이지? 이상하다. 분명히 세 명인데. 어, 저기 있나? 여기, 여기 있을 것 같다. 어. 오호, 자식아, 미친놈아. 오, 너는 내가 한 방에 끝내주겠어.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는 척 하면서 왼쪽으로 돌아가지고 한 번 더 왼쪽으로 돌고 만나자마자 자식아! 오케이, 나이스. 클래스죠. 뭐야, 여기 너무 황량하잖아. 오, 야, 야, 분메랑 사이좋게 먹어볼까? 뻥이야. 다 내 거야. 아, 으아, 미안하다. 근데 다 내 거라고 했잖아. 그거 안 들은 너 잘못이지.
말이 되는 소리를 해!
오케이. 너네 싸우는 동안 나 박스 좀 먹고 있어. <gasps> 뭐야, 몇, 몇 개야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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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야야야, 빨리 빨리 빨리. 주머니 손 넣지 말고.
그래 그래, 둘이 싸워라. 어, 잘하고 있어. 너도 죽어라. 너도 죽어라. 헉! 제발. 엉, 엉, 엉. 오, 오, 나이스. 어. 지뢰 하나 더 있지? 어, 뭐야? 시리, 시리 뭔데? 시리 뭔데? 꺼져! 오케이. 저거, 저거, 저거 낚시야, 낚시. 저거 먹고 왼쪽으로 오면 죽는다. 어? 안 오네. <laughs> 오케이, 엄청 세. 열한 살. 궁 쓰고 다 죽일게요. 넌 죽었어. 시간이 좀 짧은데? 자식아, 자식아. 어, 어, 어. 거기 지뢰다, 이 새끼야. 먹을래? 그거 먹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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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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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잠깐만. 미안, 미안. 미안. 안 미안. 안 미안. 안 미안. 안 미안. 넌 죽었어. 음. 어, 왜 이렇게 안 맞아, 이거? 버그인가? 아. 쏘고, 피해주고, 쏴주고, 쏴주고. 아, 이거 넓게 쏴야겠다. 자식아, 자식아. 아, 너 공 채우는 거지. 아. 어, 이거 왜 이렇게 안 맞니, 인간적으로. <laughs> 버그 아니야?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오. 오, 야. 오우, 야. 오우, 야, 너 맛있다. 오우, 베이비. 으. 스프링. <laughs> 그, 그, 마크 스프링이나 뜻이야? 귀엽네. 그렇게 체력이 없는데 총알을 쏘고 다니면 죽는단다, 아가야. 체력부터 채우고 다니렴. 엥? 넌 죽었다. 왠지 너일 것 같아. 여기 있는 너일 거. 야, 그거 먹지마! 그거 먹지마! 몸에 안 좋아! 오! 어, 오케이. 몸에 안 좋다 했잖아. 응? 자식아. 레온은 뭐 공략이 필요가 없네. 그냥 세네. 어우, 쉣. 아우, 새끼야. 아우, 야, 그걸 맞추면서 그렇게 하냐. 어, 나도 좀 먹자.
나도 맘에 안 들어. 저리 가. 얘도 맘에 안 드는데 같이 할래? 오케이, 친구 왔다. 쟤 맘에 안 들지 않니? 친구야? 헉, 친구가 아니네. 형이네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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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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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좀 아닌 것 같아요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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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요, 얘, 얘. 어? 형이 지금 나 팰라고 했던 것 같은데? 아, 아, 아! 자식아, 아! 오케이. 너네 둘 다 죽었다. 어? 뭐냐, 이거? Thank you. <laughs> 수고했어, 까마귀. 자식아. 내가 까마귀로 해봤을 때 이거 답이 없더라고. 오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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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말고. 여기서 도망가야 돼. 오. 아, 그만 날려. 나 그 타로 좀 안 봐. 저 타로 좀 안 봐요. 안 사요, 안 사, 안 사. 안 사요, 안 사요. 안 사요, 안 믿어요. 오케이. 으, 으, 은규찡, 저, 아, 야, 둘이 왜 안 싸우는데? 어? 둘이 왜 안 싸우냐? 고, 자식아. 어, 어, 아, 그래, 나 간다, 안녕. 아이씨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